말씀과 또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 야이로라는 회당장의 그 종이 그 급히 달려와 딸이 죽었다라고 알려줍니다. 이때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딸이 살아날 것이다. 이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손을 잡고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죽었던 아이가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 네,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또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도 없이 찾아오는 수많은 어떠한 일들, 위기들은 하나님께 연결되는 통로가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불행처럼 찾아오는, 또한 때로는 느닷없이 찾아오는 어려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기회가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 밀치게 되죠. 또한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과의 대화로 인해서 야이로의 딸이 있는 집으로 가는 길이 매우 인산인해가 되었습니다. 그, 그로 인해서 예수님의 발걸음이 지체되었죠. 그동안, 그러는 동안 생명이 경각에 달린 이 딸이 그만 죽게 됩니다. 이때 야이로의 종이 급히 달려와 예수님 곁에 있는 야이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사십구 절 보겠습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시작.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고 어서 집으로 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등장하는 괴롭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스킬로라는 단어예요. 원래 이 단어의 뜻은요, 가죽을 벗기다, 갈기갈기 찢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에서 어, 괴롭히다, 또 고통을 주다라는 뜻이 파생되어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어, 대충 알 수 있듯이 이 스킬로라는 단어가 사십구 절에 등장하는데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이 스킬로라는 단어가 이게 어우러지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회당장 야이로의 종이 이 단어를 어떠한 의도를 사용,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사용했느냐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이 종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예수님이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고 예수님을 편안하게 놔두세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사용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도 이제는 더 이상 딸을 살릴 수 없으니 이제 예수님께 부담을 주지 말고 빨리 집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관적인 표현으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태도가 이 종에게 이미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삼 절 보면 그 흐름을 더 알 수 있는데 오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죽은 딸을 향해서 예수님이 잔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비웃기 시작하죠. 왜 비웃을까요? 왜 비웃기 시작을 한 것일까요? 여기 등장하는 안다라는 단어에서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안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오이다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무언가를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하여 알게 되었을 때 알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럼 오십삼 절에서 죽은 것을 안다라고 말한 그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이 당시 유대 사회는 우리나라와 장례 문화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삼 일장도 하고 또 사 일장도 하고 이런 장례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 사회는 이런 풍습이 없어요. 사람이 죽으면 조문, 뭐 이웃, 하인만 오는 것이 아니고 직업적으로 이 장례식에 찾아와 곡하는, 다시 말하면 돈을 받고 함께 울어주는 사람들이 이 장례식에 꼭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일종의 돈을 주고 고용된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그 곡하는 의식이 끝나면 곧바로 매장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죽은 이 소년을 가리켜 잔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크게 그 자리에서 비웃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아마도 장례식을 찾아다니면서 직업적으로 곡해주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죽은 딸을 향해서 잔다라고 말했을 때 가장 크게 비웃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수많은 장례식장을 가보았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죽은 자를 향해서 잔다라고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고, 또한 죽었던 사람이 잠에서 깨어났듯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겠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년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여기 잠자다라는 이 뜻이 헬라어로 카두도라는 단어인데, 이거는요, 어, 이 단어는 사람이 절대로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다시 말하면 죽음의 권세를 다스리는 존재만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무엇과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 단어는 부활과 연결할 수 있는 단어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직업적으로 돈을 주고 돈을 받고 고용된 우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그뿐 아니라 그 집에 애도, 애도하기 위해서 찾아왔던, 애도의 뜻을 표현하기 위해서 찾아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 부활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잔다라고 말하는 의도를 이들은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무시하며 비웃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웃고 무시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은혜의 현장에서 제외시킵니다. 은혜 현장에 제외시키세요. 누가복음과 평행구조를 이뤘던 마태, 마가복음 오 장 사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제자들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대-, 어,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해요. 쉬운 성경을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소녀의 부모와 제자들만 데리고 소녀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다 내보내신 후에, 그러니까 은혜의 현장을 제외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와 부모만 데리고 딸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예수님께서 큰 능력을 행하시게 되죠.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한, 함께 들어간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기적들을 다 경험하게 된 거예요. 네. 근데 이와 상반된 내용이 누가복음 칠 장에도 등장하는데, 누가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까요? 누가복음 칠 장 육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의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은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 백부장이 했던 고백인데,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이 수고하시지 마옵소서라는 단어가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팔 장에 등장했던 스킬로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종과 다르게 이 백부장은요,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앞에서 등장했던 종과 같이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등한시하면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자기의 집에 오는 것을 만류하십니다. 왜 만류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예수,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둘 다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집에 오는 것을 만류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능력을 백부장이 자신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칠 절에 보면 백부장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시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저 낫겠다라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이 백부장에게 있는 것 아닙니까? 어쩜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도 반응이 이렇게 다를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도 똑같은 단어인 스킬로를 사용했지만 백부장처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신뢰로 고백이 이어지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야이로의 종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또 예수님을 등한시하며 죽은 딸을 절대로 다시 살릴 수 없다는 믿음 없는 말로 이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 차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이 스킬로라는 단어를 백부장의 믿음처럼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종처럼 이 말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어, 여러분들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백부장처럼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장례식장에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처럼 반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오십 절입니다. 오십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마음이 많이 흔들리시죠? 조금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의 삶을 둘러싸는 온갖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믿음이 이깁니다. 믿으면 이깁니다. 이것이 신앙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본문에서 어떤 구절이 제일 중요한 구절인가를 찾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이 어디일까요?
오십 절이죠. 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 구절이에요. 두려워 말라. 이 말의 동의어가 무엇입니까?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과 믿음은 이게 같이 가는 거구나. 같이 가는 거구나. 오늘 야이로를 보십시오. 누구의 말을 들었습니까? 종의 말을 들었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을 믿었어요. 딸이, 딸의 목숨이 끊어진 정말 절망스러운 순간 속에서도 그 말을 들으면서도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않았죠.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야이로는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가죠? 딸이 죽어있는 방으로 예수님을 순순히 인도하시죠. 그 결과 딸을 웃는 모습으로 다시 안을 수 있는 크나큰 축복으로 여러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귀한 여러분, 믿으면 이깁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 가운데 두려움 속에 계십니까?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은 믿음이 작아질 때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믿음이 커지면 뭐가 작아질까요? 두려움이 작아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언제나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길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두려움도 이기시고 믿음으로 스킬로를 사용하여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 덕분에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죽음을 이기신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속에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하나님, 믿으면 이깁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오늘 혹시나 우리 귀하신 또 분들 가운데 두려움으로 엄습해오고 두려움으로 또 밤조 설치고 또 하나님 두려움으로 오늘도 하나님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하나님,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구하게 하소서. 두려움을 능히 걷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믿음을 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었던 이 스킬로, 이, 이 단어를 사용했던 종은 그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등한시하는 태도를 가졌지만, 그러나 이 단어를 똑같이 사용했던 백부장은 예수님 말씀만 해주시면 우리 하인이 낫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정말 이 두 가지의 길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이 시간 반응하고 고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하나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구하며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 말라, 믿기만 하라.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믿어지는 이 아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믿음으로 반응하는 아침 되기 원하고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덕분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